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 증강이죠. 자, 그래서 이번 판에는 구렙 고벨류덱 헤지펀드를 먹고 어떻게 가는지에 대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초밥에서는 웬만하면 비싼 기물을 들고 있는 뭐 검이나 칼, 그런 곡궁 같은 템을 드시면 좋습니다. 초반에 5연패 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저증강을 먹고 물론 이제 이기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확실하게 연패를 통해서 빠른 타이밍에 9렙 찍는 걸 추천드리는 방법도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들고 갈 기물이 있다면 초반에 나르 정도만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찬란한 재조정기 들고 가고요. 만약에 이제 헤지펀드를 먹었을 때 추가적으로 돈 증강이나 경험치 증강 따로 드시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9렙 때 조합을 맞춰도 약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돈 증강 먹고 이후에는 전투적인 증강 또는 템 증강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여기한테 원래 져야 되는데 제가 힘 조절을 실패해가지고 이겨버릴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최대한 연패를 하고 가는 게 좋아요. 무조건 저는 10연패를 추천드리면서 이제 크림 라운드에서도 연패 이자가 쌓이기 때문에 연패를 좀 많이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 좀 좋지 않잖아요. 이겼으니까. 요렇게 했을 때 어떻게 푸는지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크립도 잡아줍니다. 자, 탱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용발의 가갑으로 처리를 할 것 같고요. 원래라면 이제 졌으면 지금 안 져도 되는데 이겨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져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증강이죠. 자, 그래서 영원한 브론즈 거의 저는 많이 먹는 편이에요. 덱 전환하는 방법은 필드에 안 쓰는 힘을 팔고 그 다음에 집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바루스 이송에 뭐 자르반 잘 뜨죠. 그래서 메인 탱템 같은 경우에는 크산테를 많이 챙겨주고, 그 다음에 뭐 서브적인 남는 도장이라던가 딜탱 같은 경우는 뭐 브라움 챙겨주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원거리템 같은 경우에는 뭐 바루스, 그 다음에 트페를 많이 챙겨주는 편이에요, 저는.
그래서 이게 왜 10연패를 하고 가면 좋냐면 4라운드부터는 조금 더 세게 맞기 때문에 그나마 덜 아픈 3라운드에서 맞고 가는 거죠. 이게 라운드가 거듭할수록 이제 전설이가 주는 추가 데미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최대한 낮은 단계에서 연패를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웬만하면 덱은 거의 4-1이나 4-2 때 전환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거의 한 다 맞다 보면 체력 20 정도 남는 경우가 거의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덱 전환을 좀 빠르게 해서 한 번도 안 지겠다는 마인드로 가는 게 좋죠. 장갑을 먹고 바루스 인피 만들어 줄 것 같아요.
어때? 멋지지?
자, 그래서 만약에 선생님 뭐 바루스가 안 뜰 수도 있고 브라움이 안 뜰 수도 있고 트페가 안 뜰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 조금 많이 하는 방법인데, 만약에 트페가 잘 안 나온다, 리신을 조금 많이 쓰거나 아니면 트페 자리에 라이즈를 많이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리신 같은 경우에는 처형자로 많이 먹어서 템을 주기도 하고요. 라이즈 같은 경우에는 앞라인으로 쓰면서 책략가도 같이 받는 모습이죠. 트페 조합이 좋기는 한데 안 뜰 수도 있다 생각을 하면은 나머지 두 가지 기물도 차선책으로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헤지펀드로 가는 구렙 value deck 운영법이 굉장히 쉬워요. 그냥 10연패하고 덱 전환해서 해당 조합 맞추시면 딱 끝나는 조합입니다. 자, 트페 이성 찍혔죠?
싸울 운명이 아니야.
그럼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선생님 근데 트페가 한 장 뜬 상황이고 리신이 페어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때는 그냥 과감하게 리신 버리고 가셔도 됩니다. 리신은 아예 안 떴을 때 쓰는 차선책이지, 뭐 트페 뜬다면 트페 쓰면서 보상을 활용하는 게 좋아요. 트페 같은 경우에는 뭐 치감템도 효율이 좋고 반각템도 효율이 좋으니까 그래서 트페한테 util적인 아이템 넣으면 좋습니다. 뭐 치감, 반각, 막각 이런 순으로 말이겠죠. 자, 여기서도 조금씩 돌려볼게요. 자, 자이라 이성 찍혔고요. 웬만하면 다 찍혔죠 이제. 자, 스웨인 넣어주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배치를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요즘 아칼리 배치를 조심하셔야 돼요. 아무리 잘 커도 아칼리한테 딜러가 죽어버리면 전투 구도가 말리기 때문에 그 아칼리 배치법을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는 아리 덱이죠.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치감템이 없기 때문에 치감템 앞으로 생각하면서 운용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구인수 같은 경우 트페한테 효율이 정말 좋기 때문에 트페 챙겨주고요. 자, 지금 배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산테가 벽에 붙어져 있었고 바루스가 바로 뒤에 있었죠. 그래서 이 배치가 아칼리 이제 대치할 수 있는 배치예요. 자, 지금 보시면 상대 아칼리죠. 그래서 아칼리가 아무리 이제 바루스를 노리려고 배치를 해도 바루스한테 안 옵니다. 거의 대부분 옆으로 가더라고요. 자, 쉽게 이겨주는 모습이죠. 방법은 쉽습니다. 내 메인 탱커를 가장 오른쪽 벽에 붙이고요. 내 메인 딜러를 가장 오른쪽 구석에 붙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옆에 두 칸씩 비워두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아칼리한테 맞을 가능성이 진짜 적습니다. 자, 치감 나왔으니까 먹어주고요. 자, 여기서는 엎치면서 그웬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야스오 덱이죠. 그래서 만약에 조금 사소한 디테일이 있다면 후반에 트페한테 파워업을 넣어주는 게 좋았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은 크산테한테 파워업이 있는데 그거 떼주셔서 트페한테 넣는 방법을 가장 추천드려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아칼리한테 배치하니까 아칼리가 바루스 한 대도 못 때리죠. 자, 이러면 쉽게 이겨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남은 상대는 아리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고벨류덱 한번 해봤는데요. 헤지펀드로 가는 버전도 굉장히 좋으니까 각 나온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선의 유튜브 안 보면 손해.